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십구 번 문제는 x에 대한 방정식 몇 차 방정식이야 얘들아? 삼 차 방정식이요. 자, 십구 번 문제는요. x의 삼 승 마이너스 얼마예요? 이분의 삼 엔 보고서 얘들아 어, 기분이 좋아져야지 나빠지면 안 돼. 이분의 삼 엔을 딱 보는 순간 아, 이거 삼 차 함수의 비례구나. 이게 생각나셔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어? 더하기 칠은 좀 생뚱맞으니까 넘길까? 자, 선생님 삼 차 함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이라고 하는 상수함수가 있는데 일보다 큰 쪽에서 일보다 큰 쪽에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, 바꿔 말하면 일보다 큰 쪽에서 일보다 큰 쪽에서 교점 몇 개? 두 개. 교점 두 개가 생기도록 하는 자연수 n값을 싹 다 구해줄래? 라고 돼 있어. 선생님, 서로 다른 실근, 바꿔 말하면 교점의 개수, 그래프. 자, 좌변 가지고 얘들아 삼 차 함수 그릴 거고요. 얼마로 묶을 거야? 자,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렇다면 어, 선생님 영에서 접하고요. 이분의 삼 엔을 통과하는 삼 차 함수요. 오케이. 아, 선생님 접하고 통과했어요? 네, 삼 등분이요. 삼 등분 했고요. 아, 두 번째 조각. 두 번째 조각이 뭐다? 두 번째 조각이 뭐다? 이분의 삼 엔을 얘들아 삼 등분하면 얘들아 어, 한 칸이 이분의 n인데 두 번째 조각이니까 n이요. 아, n에서 극소를 갖겠구나. n에서 극소를 갖겠구나. n에서 극소를 갖겠구나. 여기까지 콜. 자, 그러면 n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? n을 대입하게 되면 n제곱, n을 대입하게 되면 n 빼기 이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엔, 거기에다 n제곱을 곱하니까 얘의 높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n의 세제곱 됐고요. 그 다음 어 선생님 여기다 수평선 마이너스 칠을 그으라는 얘기야. 마이너스 칠을 그었을 때 누구를 경계로 해서 누구를 경계로 해서 얘들아? 일을 경계로 해서 일보다 오른쪽에서 교점 몇 개? 두 개. 일이 얘들아 영, 영, 영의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? 일을 경계로 했을 때 일의 오른쪽에서 교점 두 개. 그러면 일이 어딘가 있겠지. 어딘가 일이 있다고 칩시다. 그럼 얘들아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? 일 대입하면 높이가 어떻게 나오니? 일 대입하면 일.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엔? 여기 높이가 나올 텐데, 그럼 얘들아 문제에서 요구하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? 이제 누, 우리가 여기다 누구를 때려 넣을 거야? 마이너스 칠을 때려 넣을 건데 일의 오른쪽에서 교점 두 개. 아, 이렇게.
이렇게 지나가면 교점 두 개가 모두 일의 오른쪽에서 발생한다. 맞지 얘들아? 따라서 결론, 내가 그려야 되는 수평선 마이너스 칠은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어야 한다? 극소값과 이 값. 이 값 사이로 지나가면 교점 두 개가 확실하다. 따라서 얘들아, 이 값보다는 위로. 위로 지나가야 되고, 그 다음 이 값보다는 밑으로. 자, 이렇게 지나가면, 이렇게 지나가면, 아, 주어진 조건을 만족할 거다. 그러면 부등식 두 개 풀어달라는 얘기니까 이쪽 풀어주시게 되면, 자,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바뀔 거고요. 이를 곱하면 n의 세제곱은 십사보다는 커야 되지 않겠냐. 그 다음 요쪽 풀어주게 되면, 요쪽 풀어주게 되면, 자, 요쪽 풀어주게 되면 요쪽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얘가 넘어가면 이분의 삼 엔. 자, 넘어오면 팔. 그러면 곱하면 십육, 삼으로 나누면 어, n이 누구보다 작다? 삼분의 십육. 맞아요, 얘들아? 그러면 어, n은 자연수인데 삼, 이거 얼마, 대충 얼마야? 오 점 얼마니까 n은 일, 이, 삼, 사, 오. 다섯 개가 가능할 것 같은데 세제곱했을 때 십사보다 커야 되니까 일 탈락. 이 세제곱하면 팔 탈락. 삼 세제곱하면 이십칠 당첨. 그래서 삼, 사, 오가 당첨이다. 세 개 더하면 가운데 거 세 배, 십이가 답이겠네. 십구 번은 좀 반성하셔야겠죠. 십구 번 틀렸다면 반성. 그 다음.